연애 빨리 끝나는 사람 특. 무엇이든 귀찮아하는 귀차니스트들은 연애를 시작하고도 답장하기가 귀찮아 답장이 늦어지는 상황이 자주 발생한다. 답장이 늦으니 사귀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랑 얘기할 시간조차 없나? 라고 느껴지며 종국에는 연애가 파국으로 치닫을 수가 있다고 한다.
파국이다.
사람은 누구나 이상적인 사랑을 머릿속으로 그려본다. 하지만 이런 이상적인 사랑에 미친 듯이 집착하는 이들은 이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고 애인에게 자신의 이상을 강요한다. 이들이 자주 하는 말로는
널 진짜로 좋아하는 게 아닌 것 같아. 왜 이렇게 매력이 없어?
와 같이 못 같은 말을 입에 달고 다니며 애인에게 만족을 못하니 일찍 헤어지게 된다고 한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 중에서는 애인의 능력이 곧 자신의 능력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 비교충들은 애인의 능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주변의 커플들을 깔볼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애인의 능력이 낮을수록 애인을 구박하는데, 당하는 입장에서 자존심이 매우 상하고 이럴 거면 왜 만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며 일찍 헤어지게 된다고 한다. 사람들 중에서는 성욕에 미쳐버린 사람들이 간혹가다 있다. 이런 기질이 가진 문제는 바람꾼들이 애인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여자에게 찝쩍거린다는 것이다. 바람꾼들이 바람을 핀다면 애인 입장에서는 미치고 활짝 뛸 지경이며, 만약 바람핀 상대가 이미 애인이 있었다면 그 커플도 깨지게 된다. 여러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가장 악질적인 유형이지 않을까 싶다. 사람들 중에는 나쁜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는 이상성욕자들이 있다. 이들의 연애는 가시밭길이며 사귀고 상처받고 헤어지는 상황이 반복된다고 한다. 옆에서 바라보는 입장으로서는 매우 이해가 되질 않지만 저것도 취향일 것이니 이해를 해주도록 하자. 자신의 주장이 없거나 약한 이들은 끊임없이 친구들에게 연인의 행동이나 했던 말들을 이야기하고 피드백을 받는데, 친구들이 조그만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다면 애인에 대한 사랑이 식어버리며 이별을 고한다고 한다. 이런 팔랑귀로부터 이별 통보를 받게 되면 오히려 다행일 수가 있다. 기본적인 팔랑귀들은 애인을 믿지 못하는 경향이 있으며 연애 생활이 매우 피곤할 수 있으니 이별 통보할 때 시원하게 팩트로 두들겨 패고 꺼지라고 해주자. 애인에게 솔직한 것은 매우 좋은 것이다. 하지만 지나치게 솔직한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는데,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도 않고 뇌 필터를 거치지 않고 그대로 말을 하게 된다면 듣는 상대방은 상처를 받는다. 결국 상처가 쌓이고 쌓여 연애가 파국으로 치닫게 된다. 연애를 할 때 솔직한 만큼 배려도 중요하다. 이들은 조금이라도 호감을 느끼면 일단 사귀고 본다. 사실 신중하게 연애를 시작하는 것과 일단 사귀어 보는 것 중 어느 쪽이 더 좋다고 말하기는 쉽지 않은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성향의 사람과 잘 안 맞는지, 같이 시간을 보냈을 때 즐거운지와 같이 기본적인 이해도 없이 사귀기 시작하면 얼마 가지 않아 헤어지기 쉽다고 한다. 연애를 하기 전에 진지하게 고민을 해줬으면 좋겠다.
오늘은 연애가 빨리 끝나는 사람 특징에 대해 알아봤다. 아무 이유 없이 연애가 빨리 끝나지는 않는다. 이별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으니 이를 스승으로 삼아 다음에는 오랫동안 연애를 하길 바란다.